정부가 전 국민에게 이십오만 원 소비 쿠폰을 주면 정말 경제가 살아날까? 이걸 두고 경제학자들 사이에서도 의견이 많이 갈리는데 핵심 포인트 위주로 설명해 줄게. 서울대 출신 연세대 경제학과 양준모 교수는 현금성 지원은 오히려 경제에 해가 될 수 있다고 해. 실제로 코로나 시기 돈을 풀었던 많은 국가들이 지금 높은 물가로 고통받고 있고, 풀린 돈이 소비를 잠시 늘릴 수는 있지만 결국 물가 상승으로 이어져 그 효과가 상쇄된다는 거야. 더 큰 문제는 공급이 한정된 상태에서 풀린 돈이 생산적인 투자가 아닌 부동산 같은 자산 시장으로 흘러 들어간다는 점이야. 이는 자산 가격의 거품을 만들고 이 거품이 꺼질 때 전체 경제가 큰 위기에 빠질 수 있다고 했어. 천구백구십 년 스웨덴 경제 위기가 대표적인 사례고, 물론 정부의 모든 지출이 나쁜 것은 아니야. 전문가들은 돈을 어떻게 쓰냐가 중요하다고 말해. 과거 고속도로 건설 같은 사회 간접 자본 투자나 미래를 위한 알앤디 투자는 성장의 동력이 되었다고 해. 하지만 단순히 세금을 걷어 이십오만 원 지역 상품권을 뿌리는 정책은 성장이 아니라 역성장이 된다는 점이 역사의 교훈이라고도 했어. 현재 우리나라는 국가 채무 비율이 빠르게 증가하고 있고 가계부채는 이미 세계 이 위로 매우 높은 수준이야. 이런 상황에서 정부가 빚을 내서 돈을 푸는 정책은 가뜩이나 위태로운 우리 경제를 더욱 악화시키고 외부 충격에 취약하게 만들 수도 있다고 했어. 따라서 지금 가장 시급한 것은 선심성 현금 지원이 아니라 부실을 정리하는 구조조정과 재정 건전성 확보라고 해. 이를 통해 경제의 기초 체력을 탄탄하게 하고 미래에 닥칠지 모르는 위기에 대비하는 게 더 현명한 길이라고 해. 아울러 재정 지출을 늘릴수록 경제가 성장한다면 정부가 지출을 주도하는 사회주의 국가들이 몰락하지 않았을 거라고도 했어. 과연 지역 상품권으로 우리나라 경제는 살아날까? 아니면 더 악화될까? yootalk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